규제 자유특구로 지정된 울산의 게놈 서비스 산업이 올해부터 본격 추진됩니다. 바이오 데이터팜 구축을 시작으로 유전 정보의 연구와 실증 사업이 본격화됩니다. 보도에 박영하 기자입니다.
500만 명을 목표로 게놈 해독 프로젝트를 진행 중인 영국, 케임브리지를 중심으로 다국적 제약사를 비롯한 바이오 메디컬 단지가 형성돼 있습니다. 이 같은 실험이 국내에서는 게놈 서비스 산업 특구로 지정된 울산에서 본격 추진됩니다. 게놈 서비스 산업은 바이오 데이터를 이용해 질병의 예측과 예방, 진단에 필요한 정보를 제공하고 활용하는 산업입니다.
개인정보보호법, 생명윤리법에서 허용되지 않아 활용하기 어렵던 유전 정보를 많은 기업들이 연구 개발할 수 있도록 수집, 제공하고자 합니다.
먼저 테크노산업단지 산학융합지구에 바이오 데이터의 농장을 뜻하는 바이오 데이터 팜이 구축됩니다. 울산 만명 게놈 프로젝트를 통해 구축된 각종 데이터는 이곳 바이오 데이터 팜에 설치될 대용량 슈퍼컴퓨터에 저장돼 앞으로 게놈 산업의 원천 데이터로 활용될 전망입니다. 슈퍼컴퓨터를 이용해 과거 몇 년이 걸렸던 게놈 지도 분석을 불과 한두 시간 만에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수집된 빅데이터로 각종 질환별 생체 지표가 담긴 바이오 마커를 개발하고 나아가 코로나19와 같은 감염병의 백신과 치료제 개발에도 활용할 수 있을 것으로 전문가들은 기대하고 있습니다.
사람마다 다른 부작용도 미리 예측을 하고 계산을 해서 가장 맞는 제일 효과가 좋은 백신이나 치료제나 진단 키트를 만드는 게 궁극적인 목표입니다.
울산시는 나아가 바이오 기업과 제약회사 등이 집적된 바이오 산업단지를 조성하고 국립게놈기술원도 유치할 계획입니다. 울산이 규제특구의 실증을 거쳐 게놈 중심의 바이오 허브 도시로 거듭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KBS 뉴스 박영하입니다.